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리갈 제라늄에 대해 이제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집에서 판매된 제라늄은 대부분 이제 유럽에서 수입을 들어온 품종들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삽목으로 나온 이제 리갈 제라늄들은 아마 11월 말이나 12월 달 정도에 나올 것 같고, 그거는 아마 체기가 애소하고 아마 모종이 야들야들할 겁니다. 자, 우선 이제 유럽에서 들어온 리갈 제라늄에 대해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리갈 제라늄 이렇게 샀으면 이렇게 이제 지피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지피. 자, 이렇게 지피를 이 안에 이제 지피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지피를 이걸 제거를 하면 안 됩니다. 모종 심을 때. 왜 제거하면 안 되냐면은, 여기에 제거하면서 뿌리가 잘라지거나 아니면은 뿌리가 끊기면은 제라늄이 이게 리갈 제라늄 썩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제거를 하지 말고 심을 때 안 보이게 심으면 가장 좋고, 뿌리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보였을 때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화분 밑에 이렇게 돌아보고 뿌리가 어느 정도 보였을 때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화분 밑에 약간 흙이 뿌리가 보였을 때 심으면 이제 분갈이 해달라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제 보통 제라늄들 분갈이 할 때 이 밑에 이렇게 화분 뒤를 돌아보고 뿌리가 약간 비쳤을 때 분갈이 하는 게 가장 좋고, 이 리갈 제라늄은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왜 빠르냐면은 일반 제라늄은 틀리고 얘는 굉장히 지금 분갈이해서 봄에 되면 이 정도 크게 됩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크게, 굉장히 크게 되기 때문에 얘는 저는 이제 작게 키우는 것보다 크게 키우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9cm 화분에 들어있지만은 이 분갈이 할 때 저는 이제 15cm 화분을 이렇게 보통 씁니다. 15cm 화분을 쓰고, 자, 분갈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흙을 좀 채우고 이걸 제거를 하지 말고 이 지피 기존보다 약간 더 깊게 지피가 안 보일 정도 이렇게 심습니다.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이제 골고루 옆에만 이렇게 채워줍니다. 옆에만 이렇게 채워주고, 자, 옆에만 이렇게 채워주고, 예, 이렇게 이제 꽉꽉 눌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지피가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심습니다. 지피가. 왜 지피가 안 보일 정도로 심냐면은 처음에 모종 심을 때는 지피를 약간 나오게 심고, 일단 이제 정식일 때, 이게 이제 마지막 정식입니다. 이 지피를 안 보이게 약간 기존보다 1cm 정도 더 깊게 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잘 잡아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흔들림도 없고. 자, 이렇게 놔두고, 이제 이 리갈 제라늄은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크는 속도도 빠르고 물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물을 말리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면서 이 나무가 말라 죽습니다. 이 제라늄, 리갈 제라늄이. 자, 이걸 이렇게 물을 많이 말린 상태입니다.
자, 뻣뻣하고 잎이 작아지고 잘 안 큽니다. 이게 리갈 제라늄은 분갈이하고 나서 이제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물을 말리면 안 크고 또 지금부터 키워놔야지 봄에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굉장히 풍성해집니다. 우리가 리갈 제라늄 사진처럼 풍성해지게 하려면 이제 여기서부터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순지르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해주고, 오늘은 이게 이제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아리스토 레드부티라는 품종인데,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했고, 지금 이렇게 제가 이제 이 6개씩을 아마 분갈이를 해서 전시회 내년 봄에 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진에처럼 크게 이렇게 자라는데, 이 자라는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일주일 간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판매하는 건 이제 엔젤아이스 종류가 있습니다. 꽃이 작고 이파리가 야들야들 나온 거. 이거는 이제 크는 속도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것들도 15cm에다 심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분갈이의 방법이 이렇게 흙을 채우고, 이 흙을 털지 말고 그대로, 자, 혼자 이게 사진을 찍고 하려니까 좀 힘듭니다. 자, 흙을 털지 말고 이렇게 그대로, 흙이 좀 뿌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걸 그대로 이렇게 기존보다 더 큰, 약간 깊게, 그리고 지피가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약간 깊게, 그리고 흙을 옆에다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채워주고 약간 기존보다 1cm 정도 깊게, 그리고 이걸 털털털 털어줍니다. 눌리지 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물을 말리면은 이것도 말라주고 더 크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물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제 액비를 안 주는 게 좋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음 또 기회가 되면 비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봄에 여기에 꽉 찹니다. 이 크기가. 다 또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도 블랙부티라는 겁니다. 블랙부티. 자, 이것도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지금 할 겁니다. 흙을 좀 채우고, 흙을 털면 안 됩니다. 이것도 지금 그대로 뿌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흙을 털지 말고 새로운 흙을 조금 기존보다 1cm 정도 깊게, 그리고 이 지피가 안 보일 정도로, 자, 이것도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좀 큰 분에다 분갈이를 하고, 가급적인 지피를 벗기면 안 됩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놔두면 됩니다. 자, 리갈 제라늄은 이제 다른 제라늄하고 틀리고, 순을 한번 집어주면 순이 곁순이 아마 4개에서 5, 6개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순짓기를 해야지 풍성해지기 때문에 순짓기가 중요하고 물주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갈 제라늄 빨리 키우고 잘 키우려고 그러면 물을 잘 주면 됩니다. 일반 제라늄은 물을 주면 물러지지만은 리갈 제라늄은 물을 말리면은 말라 죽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리갈 제라늄 물을 많이 주고, 입에다 물을 찌끄려 주면 이렇게 얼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에 물 안 닿게 저면으로 주는 게 좋고, 아니면 이렇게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온도는 저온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이거는 고온보다는 저녁에는 온도가 10도에서 10도 이하, 주간에는 한 20도 정도에서 가장 잘 자라기 때문에 리갈 제라늄 분갈이하고 위치는 이제 이렇게 선선한데, 그리고 물은 입이 안 닿을 정도로 주면, 입이 안 닿게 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피는 제거하는 거 아닙니다. 지피는 이렇게 제거하면은 뿌리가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제거하지 말고 그대로 안 보이게 씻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분갈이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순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순따기가 리갈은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순을 안 따주면은 풍성하게 안 되고 꽃이 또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순따기 기본이 됐을 때 꽃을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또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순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